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월요일인 14일부터 미국 국세청에 대한 세금 보고가 시작됐습니다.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봉급생활자나 자영업자를 막론하고 고소득자나 저소득자 누구 할 것 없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이 바로 이 세금 보고입니다. 매년 2월 중순부터 세금 보고 마감일인 4월 중순까지는 상점의 손님들이 줄어들 정도로 시민들은 세금 납부에 곤욕을 치르곤 합니다. 직장에서 월급을 받아 고용주가 국세청에 월급 액수를 이미 보고하지 않은 이상 자영업을 하는 시민들은 지난 1년 동안의 소득을 자진 납부해야 합니다. 간혹 미국의 이러한 세금 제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사람들이 임의대로 판단해 세금 보고를 정확히 하지 않아도 세무감사를 받게 될 확률이 극히 낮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지극히 위험한 생각이며 자칫하면 벌금 추징과 함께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세금 계통에 많은 지식을 갖고 있을 때는 자신이 직접 세금 보고를 해도 무관하겠지만 지난해와 달라지는 세법 내용이 있거나 연방정부나 주정부의 절세 프로그램 내용을 모를 때는 오히려 경제적인 손실을 볼 수 있으므로 전문 회계사에 맡기는 편이 유리하다고 판단됩니다. 최근 세금 보고 기록이 서류 미비자들의 추방 면제와 영주권 취득에 있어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세금 보고에 나서는 한인 서류 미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서류 미비자들은 세금 보고에 대한 의무가 없다는 인식이 강했었지만 이민 세관 단속국 요원들에게 체포돼 추방 재판을 받게 될 경우 세금 보고 기록이 추방 면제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서류 미비자들의 경우도 세금 보고에 적극 나서는 모습입니다. 또한 앞으로 신분 변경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법안이 미 의회에 통과되면 세금 보고 기록이 영주권 취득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세금 보고에 대한 서류 미비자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개인의 소득 내용이 복잡할 때는 일이 많아지기 때문에 비용이 다소 들더라도 유능한 회계사를 찾는 편이 도움이 될 것이며 1년 소득이 최저 생계비에 못 미치고 소득원이 한 군데로 정해져 있는 경우 또는 가족이 없이 혼자 살 경우에는 세금 보고 업무가 적어지기 때문에 수수료를 적게 주는 회계사를 찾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저소득층의 경우 민권센터 또는 자원봉사센터에서 실시하고 있는 무료 세금 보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무쪼록 한 분도 빠짐없이 충실한 세무신고를 통해 당당하고 건실한 이민생활을 이룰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